하늘이 내린 수행은 피할 수 없다. 부부 사이에 겪어야 할 수행이 없는 사람은 회사에 가면 다른 수행이 기다리고 있다. 어느 쪽이든 하늘이 내린 수행을 피할 수는 없다. 노자의 천망회회 소이불루라는 말이 있듯이 하늘의 법망은 성긴 것 같으나 절대로 피할 수 없다. 즉 아무리 싫어도 하늘이 내린 수행은 피할 수 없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힘든 상황에 처하고 나서 할 것이 아니라 그 전에 하는 것이 낫다. 어떤 사람이 인생이 술술 잘 풀린다면 이는 옳은 일부터 먼저 했기 때문이다. 반대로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사람은 옳은 일을 좀처럼 하지 않기 때문에 힘든 일을 겪는 것이다. 회사 상사도 잘 살펴보면 어떤 말을 하면 기뻐할지, 무엇을 하면 화를 낼지를 알아낼 수 있다. 알았다면 그 사람이 기뻐하는 일을 하자. 그러면 힘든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다. 얼마 전에 한 여성 디자이너가 나를 찾아왔다. 상사와 의견이 맞지 않아서 그만둔다는 것이었다. 사실 해결책은 간단했다. 그녀 스스로 상사가 감동해서 감탄사를 연발할 만한 일을 하면 된다. 상사 한 명도 납득시키지 못하는 사람이 세상을 납득시킬 수 있겠는가? 많은 사람들이 수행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자신을 바꾸는 것이 두렵기 때문이다. 물론 힘들겠지만 우리는 자신을 바꿔나갈 수밖에 없다. 세상은 변하지 않으니까. 인생에는 다양한 문제가 있으며 어느 쪽이 옳은지는 상황마다 다르지만 대개는 자신이 가장 하기 싫어하는 것이 옳다. 즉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중에서 제일 하고 싶지 않은 것이 바로 해결책이다. 그래서 나는 항상 가장 하기 싫은 일부터 시작하려고 노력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장 간단한 일부터 시작하는데 자신이 제일 잘하는 방법은 수행이 될 수 없다. 정말 수행을 하려면 가장 서투른 것부터 해야 한다. 대개 이런 일들은 생각하는 것만큼 굴욕적이지 않다. 그럼에도 하기 싫은 이유는 그것이 그 사람의 아집이기 때문이다. 행복은 생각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사람은 행복하다고 생각만 해서는 안 된다. 행복하게 보여야 한다. 불행한 사람은 불행에 어울리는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불행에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으면 우동 한 그릇의 이야기처럼 세 명이서 우동 한 그릇을 먹는 상황까지 가지 않는다. 액세서리를 멋지게 하고 행복한 모습을 하고 있으면 자신도 모르게 튀김우동 하고 외치게 될 테니까. 그리고 그런 모습을 하고 있으면 이유는 모르겠지만 튀김 우동을 먹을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기적도 일으킬 수 있다. 아스팔트 위의 잔디도 한없이 여리고 작은 힘으로 천천히 아스팔트를 뚫고 올라가려고 했기 때문에 딱딱한 아스팔트를 뚫고 나올 수 있는 것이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지구가 움직이듯 지구에 사는 우리는 열심히 움직여야 한다. 그러면 성공할 수 있다. 그런데 만일 힘든 일이 있다면 이는 자신이 틀렸기 때문이다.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잘못된 방법을 알게 되는 기회다. 그러므로 곧바로 다른 방법을 찾아 다시 도전하면 된다. 이것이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다. 실패라고 생각하고 그만두면 낙오자가 될 뿐이다. 사람은 잘 될 때까지 계속하면 반드시 성공한다. 그런데 왜 계속할 수 없는 것일까? 두 가지의 이유가 있다. 하나는 실패할 때마다 실패했어, 나는 실패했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실패가 아니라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된 성공 체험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치지 않고 똑같은 일을 반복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실패를 포함해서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면 된다. 이 세상은 위로 올라갈수록 편해진다. 열심히 노력하면 문제가 사라질까? 그렇지 않다. 문제가 없으면 영혼이 성장할 수 없기 때문에 문제는 항상 존재한다. 위로 올라가면 그곳에 또 다른 문제가 있다. 하지만 문제는 위로 올라갈수록 간단해진다. 대나무의 마디도 제일 아래가 가장 딱딱하고 두껍다. 제일 아래 마디를 빼면 그 다음 마디는 조금 수월하게 뺄 수 있다. 위로 올라갈수록 마디가 얇기 때문이다. 이것이 자연의 섭리이다.
높고 큰 빌딩도 위쪽을 가볍게 짓지 않는가? 반면 인간 사회는 이와 반대이다. 초등학교보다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로 올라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진다. 하지만 신의 세계는 그렇지 않다. 위로 올라갈수록 간단해진다. 이를 알지 못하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려워진다고 생각하면 사람은 도전하지 않게 된다. 예를 들어 장사할 때의 가장 힘든 시기는 집세를 낼 수 있고 삼시세끼를 먹고 살 수 있게 될 때까지이다. 이 시기가 제일 밑바닥으로 가장 힘들다. 그런데 이 시기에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어려워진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도전하지 않게 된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내 경우는 16살에 사회로 나와서 혼자 돈을 벌 수 있게 될 때까지가 가장 힘들었다. 이를 포함해 뭐든지 처음은 힘들지만 점점 편해진다. 만일 점점 더 힘들어진다면 그것은 방법이 틀렸기 때문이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 고생 끝에는 더한 고생이 있다가 맞다. 틀렸기 때문에 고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만일 당신이 지금 힘들다면 잠시 멈춰서서 고민해보고 방법을 바꿔보자. 그럼에도 고생이 계속된다면 또 다른 방법을 생각해보자. 그러면 반드시 신이 계시를 통해서 올바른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부부는 균형이다. 힘든 일이 생겼을 때는 인생은 그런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된다. 실제로 인생이란 그렇다. 결혼도 그렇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일이 벌어졌을 때는 그런 거지 뭐 라고 생각하고 넘기면 극복할 수 있다. 부부를 두고 흔히 인생의 동반자라고 하는데 원래의 의미는 균형, 즉 서로가 서로를 반영하는 관계이다. 자신이 그 정도의 남편이라서 그 정도의 아내를 맞은 것이고 아내가 그 정도라서 남편도 그 정도인 것이다. 그러므로 부부 사이에 불균형은 없다. 결혼도 균형이다. 그래서 자신이 변하면 배우자도 변한다. 만약 균형이 잘 맞지 않으면 이혼하게 된다. 남편이 미숙할 때는 아내도 미숙하고 결혼은 그런 것이다. 회사도 처음에 유능한 사람들이 지원하지 않는 이유는 사장이 미숙하기 때문이다. 사장이 성장하면 직원도 함께 성장하고 그렇지 않으면 직원들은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된다.
바람 피우는 것과 예쁘게 꾸미는 것. 남자는 바람 피우는 습성을 버리면 끝이다. 여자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일시적으로 만족감을 줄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재미없어, 시시한 남자야 라고 여겨지기 때문이다. 여자는 예쁘게 꾸미는 습성을 버리면 끝이다. 결혼하고 아내가 집에 푹 퍼져 있으면 남편은 반드시 바람 피우고 싶어진다. 부부는 서로에게 공기와 같은 존재여야 하며 편하게 느껴지는 관계가 좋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 부부 사이라도 남녀 사이처럼 긴장감이 필요하다. 그래서 아내는 집에 있어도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한눈 팔지 않도록 예쁘게 꾸며야 한다. 축구를 보면 골키퍼가 골대를 지키고 그 외의 선수들은 손을 사용하면 안 되는 규칙이 있다. 그래서 골이 쉽게 들어가지 않고 이런 규칙이 게임의 재미를 더한다. 이와 마찬가지로 부부 사이에도 규칙이 필요하다. 아내는 예쁘게 꾸미고 남편은 바람기를 버리지 않는 규칙 말이다. 남편이 당신밖에 없어 라고 말해서 아내가 행복한 미소를 짓는 것은 처음뿐이다. 실제로 계속 그러면 서로 성가셔서 결국 귀찮아진다. 여자에게는 상승 욕구가 있어서 능력 있는 남자는 다른 여자들에게도 인기가 있다. 그래서 남편이 바람 피우지 못하도록 예쁘게 하고 있어야지 라는 마음을 가져야 부부가 서로 향상될 수 있다. 남자들은 자상한 아내가 좋다고 하는데 여기서 자상하다는 것은 무슨 행동을 해도 이해해 주는 것이 아니다. 회사에 가지 않으면 화를 내고 잔소리를 하는 아내를 말한다. 편하게 해주겠다고 그래요. 쉬어도 괜찮아요. 라고 한다면 남편은 정말로 회사에 가지 않는다. 여자가 이렇게 착각하고 있으면 남편도 망가지고 가정도 망가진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남자에게 자상한 사람은 잔소리하고 혼낼 줄 아는 여자를 의미한다. 즉 어머니와 같은 존재다. 실제로 이 세상의 거의 모든 남편들은 자신의 아내를 모모 엄마라고 부른다. 그리고 회사에서 받은 월급을 전부 아내에게 주고 용돈을 받아 쓴다. 남자들이 원하는 최고의 여성상은 어머니이다. 자신을 사랑하니까 잔소리도 하고 화도 낸다고 생각한다. 따라서 여자는 뭐든지 괜찮다며 혼내지 않고 그냥 넘기면 안 된다. 또한 여자는 남자가 좀 더 나은 위치에 오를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서로 익숙하기만 하면 관계도 나빠지고 영혼도 향상되지 않는다.
신은 향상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영혼에게 저 세상으로 돌아오라 라고 말한다. 반대로 수명을 어느 정도 연장하고 싶다면 계속 영혼을 향상시키면 된다. 어쨌든 이 세상은 위로 올라가는 것이 가장 편하고 좋다. 아래를 보고 걸으면 떨어질 뿐이다. 경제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생활하는 데에 경제는 매우 중요하다. 이번 장에서는 우리를 둘러싼 경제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한다. 우선 경제에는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이 있다. 현재는 디플레이션이다. 일반적으로 디플레이션에는 상품 가격이 하락한다. 과거에는 경기가 나빠지면 상품 가격이 하락했다. 즉 불경기가 되면 사람들이 물건을 구입하지 않기 때문에 상품 가격이 떨어졌다. 그런데 지금은 경기가 좋아도 상품 가격이 하락한다. 과거에도 이와 비슷한 시기가 있었다. 영국이 패권을 쥐었을 때에 그랬다. 당시 영국의 해군은 전 세계의 바다를 지배하고 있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전쟁이 사라졌는데 그렇게 되자 상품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한 것이다. 즉 전쟁이 없으면 상품 가격은 하락한다. 반면 지금은 미국이 공군뿐만 아니라 해군, 육군에서 압도적으로 강하다. 그래서 지역 분쟁이 일어나도 큰 전쟁으로 번지지 않는다. 20세기는 전쟁의 시대였기 때문에 우리는 싫어도 전쟁을 알아야 했다. 하지만 지금은 전쟁이 끝나고 경제의 시대가 되었다. 현재 일본이 불황인 이유는 미국과 소련이 대립했을 때 전 세계가 반으로 나뉘었기 때문이다. 서쪽과 동쪽, 즉 미국 측과 소련 측으로 말이다. 소련과 냉전을 벌이던 시절 미국을 대신해서 미국은 경제를 맡아줄 나라가 필요했다. 즉 그 나라가 바로 일본이었고 그래서 일본의 경기가 호황을 누렸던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전쟁이 끝나고 무기를 생산하던 공장에서 냄비를 만들면서 물건이 남아돌게 되었다. 이와 마찬가지로 병사였던 사람들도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노동력도 남아돌게 되었고, 즉 노동력과 상품이 잉여 상태가 된 것이다. 또한 미국도 전쟁 이후 스스로 경제를 맡아 이끌고 나가게 되었다. 요컨대 일본이 경기가 좋았던 이유는 사실 냉전 덕분이었다. 세상을 냉정하게 바라보자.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큰 문제로 떠올랐지만 지금도 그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있다. 방사능 문제로 세상이 떠들썩하지만 그곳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죽었다는 소식은 아직 듣지 못했다. 매년 하천이나 바다로 놀러가서 많은 사람들이 사고로 목숨을 잃는 것에 비하면 현실로 나타난 위험성은 크게 적다고 할 수 있다. 이것이 현실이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원자력 발전소에 찬성한다 혹은 반대한다가 아니라 차분한 마음가짐으로 냉정하게 주변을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다. 특히 이 세상에는 필요 이상으로 사람들에게 겁을 주려는 무리가 있다. TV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들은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대중들에게 겁을 준다. 아무 문제도 없으니 안심해도 된다고 보도하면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겁을 먹으면 사람들은 위축되고 그만큼 물건을 사지 않게 된다는 점이다. 불경기에 이런 악재가 더해지면 경기는 빠른 속도로 나빠지고 악순환의 스파이럴이 일어난다. 드디어 미디어 종사자들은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른다. 일단 시청률만 잘 나오면 그만이라며 불안감을 조장하는데 일단 불안감이 조성되면 사람들은 상품을 사지 않게 된다. 그러면 상품을 팔지 못한 기업은 광고비를 지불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광고비로 먹고 사는 미디어 종사자들은 스스로 자신의 목을 조르게 된다. 영혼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중요한 것이라 거듭 강조하지만 영혼은 다 함께 향상돼야 한다. 예를 들어 경제에 대해 아는 사람이 늘어나면 단숨에 영혼 전체의 수준이 향상된다. 인간의 영혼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어느 섬에서 원숭이 한 마리가 감자를 씻어 먹었더니 그것을 흉내내는 원숭이가 나타났다고 한다. 그리고 그런 원숭이의 수가 100마리를 넘자 다른 섬에서도 원숭이가 감자를 씻어 먹는 현상이 나타났다고 한다. 즉 일정 수 이상이 알면 전체가 알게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처음부터 모두가 알 필요는 없다. 일부만이라도 이거 참 재미있네 라고 알게 되면 결국 모두가 알게 된다. 이것이 바로 진화의 법칙이다.
남무묘법 연화경이라는 경문이 있는데 연꽃은 진흙탕에서도 꽃을 피운다는 가르침을 담고 있다. 모든 사람의 내면에 진화가 있다는 뜻이다. 그래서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내면에 연꽃과 같은 진화, 즉 맑고 깨끗한 영혼이 있다고 한다. 연꽃의 뿌리는 연근이라고 부르며 한자 풀이대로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의 영혼도 서로 연결되어 있다. 일정 수 이상의 사람들이 어떤 진리를 알게 되면 모두 알게 되는 것도 그 때문이다. 남무는 나는 믿습니다 라는 뜻이다. 그리고 경문이란 무엇인가 하면 지구에 경도와 위도가 있지 않은가? 위도는 가로줄이고 경도는 세로줄에 해당하는데 줄에 추를 매달면 세로 방향, 즉 경도 방향으로 떨어진다. 아프리카에 간다고 추가 가로 방향으로 떨어지지는 않는다. 항상 세로 방향으로 떨어진다. 이렇듯 경문은 세계 공통의 가르침을 뜻한다. 불안을 부추기는 것은 악마이다. 이 세상에 불안을 조장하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는 좋지 않은 행동이다. 나는 모든 사람이 불안해하지 않았으면 하고 바란다. 간혹 지도자들 중에 사람들을 위협하거나 겁을 주어서 자기 뜻대로 조정하려는 사람이 있다. 지도자로서 제일 중요한 덕목은 사람들을 안정시키는 일이다. 그런 다음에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고민하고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 신은 사람들을 안정시키고 악마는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든다. 그러므로 남을 당황케 하는 사람이 있다면 악마라고 생각하면 된다. 나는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거나 서두르게 재촉하는 것을 싫어한다. 그보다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힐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현재 일본이 해결해야 할 과제로는 지진 대책과 원자력 발전소 등이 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앞으로 치솟을 전기세인데 전기세가 오르면 일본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가격은 당연히 오를 것이다. 그렇게 되면 다른 나라에 비해 일본 제품은 비싸져서 경쟁력에서 밀리고 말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회사는 정리해고를 단행할 것이고 결국 실업률도 상승할 것이다. 이런 사태를 대중매체에서 보도하면서 불안을 더욱 부추기면 사람들은 더더욱 물건을 사지 않고 저축하려고 할 것이다. 그러면 불황은 심각해질 수밖에 없다.
돈은 혈액과 같다. 온몸으로 잘 흘러가야 균형을 잃지 않는다. 인간의 신체도 혈액이 잘 순환돼야 비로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은가? 사실 일본은 많은 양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 무역 수지가 계속 흑자였다는 것은 그만큼 돈이 많다는 뜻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왜 경기가 나쁜 것일까? 그 이유는 축적된 돈이 돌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과거에는 저금을 해도 돈을 빌릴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돈이 돌고 돌았다. 그런데 지금은 일본 국민들이 불경기라며 물건을 사지 않게 됐고 돈을 빌리려는 사람들도 사라졌다. 현재 일본 은행이 금융 완화 정책을 펴고 있는데 나는 아무 소용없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일본 은행이 시중은행에 돈을 빌려줘도 그 다음 단계에서 돈을 빌리려는 사람이 없으면 돈은 순환되지 않기 때문이다. 그나마 일본에서 유일하게 돈이 잘 순환되는 곳은 지진 피해 복구가 한창인 도호쿠 지역이다. 앞으로 일본은 이 지역을 계기로 미미하게나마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